여러분, 남자 청년, 좀 늦은 나이에 아내를 만나 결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아내와 함께 십여 년을 함께 살면서 나이가 이제 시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결혼 생활에 익숙할 만도 한데 아내가 자신을 불러서 진지하게 질문을 하게 되면 자신은 늘 긴장을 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아내가 자신에게 묻는 질문은 간단하다고 합니다. 여보, 나를 사랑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응, 이렇게 말하면 말한다고 합니다. 그럼 다시 아내가 묻는다고 합니다. 나를 사랑해? 이때부터 긴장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요즘 사춘기 아들이 문제를 일으켰나? 아님 뭐가 좀 서운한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보통 남자들은 어떻게 반응하죠? 아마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아니, 이십 년 가까이 지금 살아가고 있고 나랑 밥도 가장 많이 먹었고 또 가장 가까이 살아서 귓속말을 해도 알아들을 만하게 살아가는 사람인데, 아니 지금 자신을 사랑하고 있냐고? 그리고 내 월급 다 자기 계좌로 받아가면서 나한테 사랑하냐고 물어? 이게 말이 돼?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음, 난 당신을 사랑해. 이렇게 얘기하면 아내가 싱겁게 말한다고 합니다. 알았어요. 이렇게 그 이야기는 대부분 끝이 난다라고 합니다. 인생 선배들은 사랑을 물어보고 확인하고자 아내가 할 때 이렇게 대답하면 좋다라고 합니다. 웃지도 말고 절대 농담도 하지 말고 진심을 담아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그리고 조금 여유가 있다면 조금만 백을 하나 가지고 사가지고 선물해주면 좋은 대답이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결혼은 사랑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지속되고 사랑으로 성숙되게 됩니다. 사랑은 서로를 향한 많은 책임과 희생을 담고 있습니다. 인생의 희노애락의 파도를 겪으면서 사랑이 더 깊어지는 부부도 있고 또 사랑이 깨지는 부부도 있습니다. 사랑이 깨지면 서로 헤어지는 부부들도 있습니다. 부부에게 있어서 사랑의 관계를 어떻게 이루어가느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에서도 중요한 것이 있죠. 필요한 것이 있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일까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여러분 사랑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사랑이지요. 사랑의 관계가 교회 공동체 가운데 잘 유지되어야 교회가 여러 어려운 문제들의 파도를 잘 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쓰러지지도 않고 교회 공동체는 더욱 견고해지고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삼 년간 코로나 팬데믹과 교회 안에 의견을 조율하는 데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주님의 은혜로 잘 견뎌왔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주님의 사랑으로 더욱 충만해져서 교회가 날마다 주 안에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과 공생애 사역을 함께했던 열두 명의 제자가 있죠. 이들이 처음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을 때 아마도 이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특별한 선생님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계속 예수님과 사역을 하면 할수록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눈먼 자를 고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는 그 여인을 치료하시고 사마리아 지역에서 남편이나 다섯을 둔 그 여인을 만나셨고요. 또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도 나무라지 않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는 것도 보았습니다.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배고파할 때 그 사람들을 먹이는 기적의 현장 가운데 제자들은 함께하면서 주님의 기적에 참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에 대해서 전파하는 것들을 제자들은 들었고요. 또 예수님께서 친히 엎드려 자신의 옷을 동여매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도 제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바로 예수님의 섬김을 체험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였지요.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지요. 지금까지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르시면서 예수님의 어떠한 모습을 보았습니까? 여러분은 삶 가운데 예수님을 통하여서 어떠한 변화를 겪으셨습니까? 아니면 지금 예수님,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그러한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초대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지금 저에게 오십시오. 저의 삶에 지금 오십시오라고 고백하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이라고 부를 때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의 삶에 친히 개입하여 주시고 여러분이 어찌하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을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평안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주님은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 예수님을 굉장히 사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죄인들의 손에 넘겨지셔서 십자가 고난을 받아 죽임을 당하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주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충격적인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과 사람으로부터 오는 것을 구분하지 못한다라고 나무라시면서 오늘 밤 너희 모두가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모두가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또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베드로는 더욱 소리 높여 말합니다. 주님, 내가 죽을지언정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로마의 병사들과 대제사장 그 무리들에게 끌려가는 것을 보면서 아무 말 하지 못하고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의 뜰에 있을 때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를 보면서 말합니다. 저 사람도 예수의 제자 중에 하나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도 베드로를 보면서 말합니다. 예수와 함께 따르던 무리 중에 하나다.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 대제사장, 대제사장의 종이 바로 이 베드로를 보면서 말합니다. 저자도 예수와 함께 있던 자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다 부인해 버렸습니다. 자신만만하게 나는 죽더라도 예수를 따르겠다, 이렇게 말한 베드로였지만 그 모습은 사라지고 그는 예수님을 부인해 버렸습니다. 베드로를 보면서 예수님을 향해 등을 돌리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불 속에라도 들어갈 것처럼 예배 드리죠. 그렇게 뜨겁게 예배 드리시죠? 대답 소리가 적어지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드리다가도 직장에 가서 죽은 듯이 생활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뜨겁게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해외 선교라도 나가겠다라고 이렇게 하시던 분이 교회 현관문을 나가 세상에 나가면 세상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는 주님을 모릅니다. 주위의 사람들도 그 사람을 보면서 말합니다. 너도 교회 다녔니?
여러분, 주님께서 얼마나 놀라시겠습니까? 어느 분의 간증을 제가 들었는데요. 자신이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정말 하나님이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야겠다는 이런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 밖에 나가면 직장 생활에서 세상적인 방법을 계속 추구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또 예배에 오게 되면 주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이러한 모습을 보이다가도 다시 이제 직장에 돌아가면 좀 있다가 세상적인 방법을 찾는 자신의 모습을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매일 새벽 예배를 나오신 것입니다. 그럼 매일 주님의 방법을 찾게 되더라는 것이죠. 삶에서 여러분 어려워도, 삶에서 손해보더라도 주님의 방법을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돌아가시자 더 이상 자신이 주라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최우선으로 두고 살아갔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에서 물고기를 잡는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그들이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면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때 베드로와 안드레가 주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여러분, 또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 이들이 그물을 수선하는 것을 보면서 주님께서 이들을, 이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러자 이들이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전심으로 따랐던 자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께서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께 사명을 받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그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로 갔습니다. 거기에서 원래 하던 물고기 잡는 어부로 돌아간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아멘. 베드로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잡지 못했어요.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수백 번 그물질을 하였는데 그 그물에는 물고기 한 마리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러면 물고기를 잡을 것이다. 제자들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베드로는 바로 그 말씀하신 분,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옷을 이렇게 둘치고 바다로 뛰어들게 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생각났습니다. 너무나도 부끄러웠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부인하고 떠났지요. 베드로는 자신은 이생망, 이번 생은 망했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그 부끄러움 속에 갇혀 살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역도 이제 끝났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바다로 돌아간 것입니다. 베드로가 사명을 잃어버리자 베드로는 자신이 먹고 살 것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을 잃어버리, 사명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의 우선순위는 먹고 살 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먹고 살 것이 우선입니까? 아니면 주님의 사명이 우선입니까? 네, 대답하셔도 돼요. 네. 마태복음 육 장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내 말씀을 잘못 적은 것 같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십니다. 주기도문에서도 오늘 양식을 우리에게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고 내일 일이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 잘 붙들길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주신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베드로의 사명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밥을 먹고 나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시는데요. 이 물으시는 이야기를 보면 오직 주님은 양떼에게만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주님의 양이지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보면요, 우리가 어떤 양인지 성경은 잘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는 그릇 행하여서 각기 제 길로 가는 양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주님이 원하는 그 길과도 너무도 다른 길, 그 길을 갈 때가 너무도 많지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이런 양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 살짝 보실래요? 어떤 양이신지. 네. 하지만 여러분, 주님은 이런 양에게 상당히 관심이 많으십니다. 주님은 이런 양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양에게 친히 목자가 되어 주신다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또한 예수님께서 목자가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줄 만큼 사랑하는 그 양, 그 양떼를 바로 베드로에게 맡기신다라고 하십니다. 베드로에게 맡기시면서 주님이 물은 것이 있습니다. 세 번 물은 것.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당연히 베드로를 알면서 물으시는 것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양을 먹이는 것 참 중요합니다. 양은 먹어야 살아가지요. 먹어야 또 자라게 되지요. 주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로 오셔서 물고기를 잡으러 다 떠나버린 그 제자들, 한밤중에 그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런 물고기도 잡지 못한 그 제자들을 주님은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떡과 고기를 구워 놓으셨죠. 제자들과 앉아서 함께 주님은 이것을 먹습니다. 이 식사 시간, 주님을 배신한 제자들은 주님과 함께 제대로 식사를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베드로 어땠을까요? 주님을 가장 크게 부인해버렸죠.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떡과 물고기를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먹어라.
제자들은 그 떡과 고기를 먹으면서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예수님도 제자들을 보면서 함께 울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등지고 떠나버린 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이들을 부르시고 이들을 먹이십니다. 갈멜산 전투에서 일대 사백오십에 바알 제사장을 무찌른 엘리야 선지자가 탈진하여서 이제 끝이다. 나는 이제 주님 죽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외쳤을 때 주님은 로뎀나무 아래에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고 거기에서 선지자를 재우고 또 깨워서 숯불에 구운 떡을 먹이시고 다시 재우시고 깨워서 숯불에 구운 떡을 먹이시고 또 재우시고 계속 이렇게 하시면서 엘리야 선지자가 회복되게 하십니다. 주님은 광야에서 배가 고파하는 이만 명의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주님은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는 분이라고 바리새인들도 다 인정하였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할 때 빵과 포도주를 함께 먹지요. 주님의 몸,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함께 나눠 먹으면서 우리는 주님과 한 몸이 되고 우리는 지체와 함께 한 몸이 되게 됩니다. 공동체에서 함께 먹고 마시면 우리는 하나가 되고 금방 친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청년부를 맡아서 사역할 때 청년들과 일 대일로 만나서 심방을 했습니다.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밥 먹고요, 차도 마시고요. 그러면서 많이 친해졌는데요. 이때 참 좋은 것이 있었습니다. 밥을 먹게 되면 별 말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얼굴 보면서 먹으면 돼요. 그리고 또 차 마시면서 어 그러냐 얘기 들어주고 몇 개 질문하고 어 그러냐 예배 잘 드리자. 항상 끝은 이렇습니다. 예배 잘 드리자. 하나님이 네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 그렇게 하면서 청년들과 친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먹고 마시기를 좋아해가지고 좀 부럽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중직이신 분들, 장로님, 권사님들, 성도들과 함께 많이 먹고 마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면서 두 번이나 양을 먹이라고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그 이유는 바로 먹이는 것, 이것이 중요한 사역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교회 안에서, 목장에서도 함께 먹고 마십시오. 특별한 음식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특별한 사람들과 함께 먹게 되면 그 음식은 특별한 음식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 목장에서 함께 먹고 마시고 가정에서도 자녀들과 부드러운 말을 하면서 함께 먹고 마십시오. 여러분이 서로 이렇게 먹고 마실 때 하나의 바로 단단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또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아멘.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내 양을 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양을 치는 것, 양을 관리하는 것, 양을 돌보는 것, 바로 삶의 필요를 채울 뿐만 아니라 영적인 돌봄에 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지, 예배는 잘 드리고 있는지, 하나님과 관계가 제대로 서 있는지, 영적으로 어떤 위험함은 없는지, 영적으로 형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보이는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삶, 이것이 있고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요. 여러분, 영적인 삶의 질서가 잡히고 우리가 주님 안에 풍성함을 누리게 되면 우리의 삶이 범사에 형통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러한 영적인 복을 누리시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양을 먹이라, 먹이라, 이 말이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저는 부족함이 없이 먹이라는 뜻으로 생각이 됩니다. 시편 십팔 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채워졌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주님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채워졌습니까? 주님도 있어야 하겠고 다른 많은 것들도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래야 우리 삶이 채워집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의 삶이 충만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만족한다. 이렇게 양을 돌보라, 사랑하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물론 목회자는 성, 성도들을 말씀으로 잘 먹여야 하겠지요. 주님은 우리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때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주님이 아십니다. 네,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이러한 고백 다 하실 거죠? 다 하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주님, 요한의 아들 시몬에게 주님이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예전에 나를 그렇게 사랑했느냐라고 물은 것이 아니라 지금, 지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의 이름은 바로 요한의 아들 시몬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지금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부르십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제자인 이 베드로를 만날 때 바로 베드로를 그때 불렀을 때처럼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계속 부르고 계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처음 나를 따랐던 때처럼 따라와 줄 수 있겠니? 네가 나를 부인하기 전에 나를 만났던 그 모습으로 나를 따라올 수 있겠니? 베드로야, 나는 네가 나를 부인했던 것 잊어버렸다. 주님은 이미 베드로를 용서하고 베드로를 찾아온 것입니다. 베드로야, 너 나 죽을 때 아무 소리 안 하더라. 베드로야, 너 나 십자가에 매달릴 때 너 나 외면하고 등 돌리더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앞으로 잘해야지 내가 용서해 줄 거야. 앞으로 네가 잘해야지 내가 너에게 양을 맡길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주님 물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네가 지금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은 베드로에게 사역으로 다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의 사역의 길을 다시 여셨습니다. 아마 모든 사람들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나버린 이 베드로, 그의 사역은 끝이 났다. 그의 인생은 끝이 났다. 업으로 돌아가 버린 그의 인생, 이제 그의 과거의 것들은 다 허무한 것이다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길에서 바로 주님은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중표 목사님 비화 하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반포 아파트 단지 놀이터에서 전도하셔서 또 가정에서 예배하시고 교회를 개척하셨잖아요. 이중표 목사님께서 개척하시기 전 서울의 모 교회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성가대에서 특송 끝나고 계속 떠드는 집사님이 계셔가지고 설교가 계속 방해가 됐다라고 합니다. 눈치를 주고 자꾸 해도 알아듣지 못하시는 것 같아서 자신도 모르게 설교 중에 성경책을 던지셨다고 합니다. 이 성경책이 여집사님의 머리에 맞았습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은 교회를 사임하시게 됩니다.
본인도 갑자기 성경을 던진 자신의 혈기에 충격이었고, 성경책을 맞은 집사님도 충격이었고, 교회도 충격이었습니다. 이중표 목사님도 교회에서 이제 더 이상 성깔 있는 목회자를 담임 목사로 부를 일은 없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오갈 데 없다, 기도원에 가셨다라고 합니다. 기도원에 가셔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다시 힘을 얻고 교회를 개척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신교회가 있게 된 것입니다. 사역이 다 끝나버린 것 같은 그곳, 인생이 끝난 것 같은 그곳, 그곳에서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께서 친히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신교회가 이렇게 세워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삶의 굽이 굽이를 지나게 됩니다. 이때마다 참 어렵다, 인생 참 어렵다. 그리고 어느 분들은 또 인생길을 달려오다가 길을 잃고 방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우리가 길을 찾을 수 없을 때, 우리가 엎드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주님은 친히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길과 진리, 생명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인생의 길에 부이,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는 분이 있습니까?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모르는 분이 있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길을 찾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십시오. 주님께서 친히 여러분의 삶의 길이 되어 주시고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